안녕하세요, 여러분 반갑습니다. 이번에는 저 동영상의 최신 인기가 많았던 동영상을 동영상을 할 건데 어, 보여주실 거예요. 저, 제가 일단 인기가 제일 많았던 동영상 배틀게임 일입니다. 오 개월 전 음, 이천십구 년에 영상을 첫 번째로 찍은 건데 이 배틀게임 일 조회수가 삼십사 회였습니다. 한번 들어가보면 댓글도 있을 건데 댓글 없애고 부부 부부요. 뭐, 어, 어, 그, 그, 와, 뭐야, 웃기시네요. <laughs> 자, 처음, 옛날에 진짜 많이 한 거예요. 옛날에 진짜, 네, 기억이 엄청났네요. 다음에는 십육 회. 제 옛날 스킨이죠? 제가 원래 이 스킨이 아니었는데 진짜 옛-, 옛날 스킨이에요. 엄청 옛날 스킨입니다. 아, 여기 왜 죄송합니다. 용아님 했냐면 제가 옛날에 슬퍼서 그래요. 음, 저거 왔는데, 아.
자, 내가
자, 이번엔 두, 세 번째로 인기가 많았던 용, 모카 용빈이 형아. 용빈이 형한테 보이스톡을 걸어보았다. 다 용빈이 형아네요. 왜 다 용빈이 형한지는 모르겠는데 여기는 댓글도 없네요.
빰빰빰빰빰 빰빰빰빰빰 빠라빰빰빰 빰빰빰빰빰빰빰.
여기에서는 그냥 뭐, 뭐 파란색 상점품도 이것도 제, 이것도 네, 인기가 네 번째로 좋았던 뭐죠? 어, 제가 옛날에 다 옛날이에요. 근데 왜 이렇게 화면이 이상하죠? 음, 모르겠네요. 쉬운 점프맵 이것도 재밌고 이것도 네, 인기가 많죠. 근데 뭐해? 동생아, 얘 이것도 이거 일 개월 전인데 동생, 동생아, 동생이랑 네, 막 말한 거예요.
누가 날 죽이냐고. 누가 날 죽여냐고. 어디 날 죽이려고? 어?
<laughs> 그 이때 이때도 많았고 네.
그 억울하네.
<laughs> 음, 여기 광선과 시원탱 때문에 곧 때문에 꽤 복수의 걸고수 마인크래프트 홍수 게임 있다. 옛날에 마인크래프트 제가 예, 어, 그 유튜브 찍었는데 네, 어, 갑자기, 저, 제가, 어, 저는, 네, 그거, 그, 연비 영화가 싫다고 해서, 네, 지웠어요. 네, 로블록스 관찰기 일 편. 자, 여기 보너스 이십일 번 마지막 편, 얘, 얘가, 이것도 재밌고. 나아메리카 상황극 왜 이렇게 많지? 나아메리카 상황극 뭐야? 왜 이렇게 많아? 나, 나아메리카 상황극.
영상을
나아메리카, 여기는 댓글 상황극 왜 찍는지 모르겠네요.
시작하겠습니다.
와우.
안녕. 나는 레미카.
<laughs> 메리카. 메리카고요. 자, 게임 안 하는 예준 이것도 재밌고요. 네, 이제 최신, 최신 오늘도 왔는데 이십칠 분. 아야, 좀비 고등학교 솔로 일 편, 이 편. 이것도 솔로인데, 솔로 삼 편인데, 근데 버그로 안 걸렸어요. 이상해요. 자, 여기까지 저 한예준 티비, 한정비 티비도 되고, 네, 뭐, 저의 동영상은 다 보여주셨습니다. 자, 그러면 여기에서 마치기로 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! 빠밤!